찾아보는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맨 처음에 이제 쉬운 것부터 한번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맨 처음에 노란 색깔 별이 있고, 네, 파란 색깔 스페이드가 있습니다. 노란 색깔 별, 파란 색깔 스페이드, 노란 색깔 별, 파란 색깔 스페이드, 노란 색깔 별, 파란 색깔 스페이드. 똑같이 쭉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. 아, 너무 쉽잖아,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는 뭐가 할까요? 여기 한 두 칸을 채워본다면 첫 번째는 예, 노란 색깔 별이 오겠지, 그죠? 그 다음에는 예, 요 파란 색깔 <laughs> 잘 못 그리겠네. 파란 색깔 스페이드가 오겠지. 파란 스페이드, 그죠? 예. 지금 요거 그린 거예요, 요거. 자, 그럼 이제 첫 번째 반복되는 규칙은 쉽게 할 수가 있었다, 그죠? 그럼 두 번째 증가하는 규칙을 봅시다. 증가하는 규칙. 자, 여기 맨 처음에 초록 색깔 클로버가 있습니다. 네잎 클로버. 네, 빨간 색깔 박스가 왔고요. 그 다음에 그럼 이거 클로버가 하나였는데 갑자기 이제 박스 뒤에 클로버가 하나, 둘, 두 개가 오네요. 네, 파란 색깔 박스가 왔고요. 그 다음에 클로버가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오네. 아, 이게 하나씩 증가하는 거구나. 그 다음에 빨간 색깔 박스가 온다면은 당연히 이제 네 개가 되겠지. 그다음에 파란 색깔 박스가 온다면 그 다음에 다섯 개가 되겠죠. 빨간 색깔 박스가 온다면은 그 다음에는 여섯 개가 됐네요. 그죠? 그럼 이제 파란 색깔 박스 왔습니다. 여기 클로버는 몇 개가 올까요? 그럼 클로버가 당연히 일곱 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가 쭉 이렇게 오게 된다는 거죠. 요 증가하는 규칙도 어렵지 않게, 그죠? 찾아볼 수 있겠네요. 돌리는 규칙인데, 그럼 이제 이게 뭐 돌려가지고 여기 1, 2, 3, 4라고 하게 되면, 자, 그 다음엔 여길 치라고, 그 다음에는 뭐 여길 치라고, 그 다음에 여길 치라는 거죠. 이런 이제 쉬운 예제들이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어렵게 해봤어요. 돌리는 요 규칙을 약간 어렵게 해봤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면 쉽냐면요. 여기다가 숫자를 적습니다. 1, 2, 3, 4를 적으세요. 칠해져 있는 부분에 숫자를 적으세요. 1. 그럼 얘는 지금 4죠. 그 다음에 얘는 2고요. 얘는 3이겠네요. 그죠? 그럼 다시 1, 4, 2, 3이니까 그 다음 박스는 그럼 뭐가 오겠어요? 당연히 그 다음에는 1이 오겠지. 1. 요 그림이 오겠지. 요 그림이. 요 그림, 그죠? 예. 요 규칙을 이렇게 자, 숫자로 표시하면 쉽게 찾아낼 수 있다. 그 얘기입니다. 그죠? 여기는 이제 색깔까지 같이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똑같아. 1, 2, 3, 4라고 한 다음에 얘는 1번, 1번인데 노란색이죠. 얘는 3번인데 예, 이건 뭐라고 그래야 돼? 이거 살색. 그 다음에 얘는 2번인데 얘는 주황색. 얘는 4번인데 빨강색. 그 다음에 얘는 다시 1번인데 노란색. 그 다음에 얘는 3번인데 살색. 얘는 2번인데 주황색. 자, 그럼 맨 마지막에 여기는 뭐가 올까요? 그럼 이렇게 지금 요만큼씩 반복이 되는 거잖아. 그죠? 예. 그러면은 4번에 무슨 색깔? 빨간 색깔. 그죠? 얘가 딱 칠해져 있는 자, 요 퍼즐이 오겠지. 그죠? 그럼 이제 요 규칙을 통해서 자, 쉽게 요 다음에 그 새겨지게 될 무늬를 자, 찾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규칙, 증가하는 규칙, 돌리는 규칙에 대해서 자, 요 규칙성을 찾아내가지고 다음에 올 무늬 문양을 찾아내는 요 문제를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.